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영이에요. 저번에는 십 대 취향 저격 봄 코디를 찍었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많이 기다려주셨던 이십 대 새내기 분들을 위한 봄맞이 개강 코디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첫 번째 코디는 딱 보기만 해도 나 대학교 새내기야 하는 그런 느낌의 코디예요. 짠! 이렇게 연한 연두색이 들어가 있는 크림색 아가일 니트인데요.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상큼하고 새내기 새내기 봄봄스러운 니트죠. 제가 요즘 초록색에 빠져서 이렇게 <laughs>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초록색에 얘도 이렇게 초록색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니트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패턴도 너무 예쁘고 촉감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한번 구매하면 후회 안 할 그런 니트라서 딱 추천을 합니다. 저는 요 니트에 연한 베이지 색상, 요 찰랑찰랑한 재질의 남방을 같이 매치를 했어요. 이렇게 같이 매치하니까 컬러감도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울리고 되게 단정하면서 화사한 느낌으로 새내기 코디가 딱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롱스커트 코디인데요. 짠! 이건 진짜 제가 겨울부터 지금까지 쭉 너무너무 잘 입었던 스커트예요. 이렇게 잔잔한 체크 패턴의 브라운 색상 롱스커트입니다. 얘는 진짜 재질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걸을 때나 빙글빙글 돌 때 펼쳐지는 스커트 핏이 너무 예뻐요. 전체적인 핏이랑 기장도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고 아무 때나 다 잘 어울려서 그냥 평범하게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해줘도 단정한 느낌으로 예쁘게 코디할 수 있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박시한 니트랑 매치를 해서 귀여운 느낌을 낼 수도 있고요. 폴라티랑 자켓이랑 함께 매치해서 조금 빈티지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코디는 학교에 좀 편하게 가고 싶을 때 입기 좋은 룩이에요. 이게 학교를 몇 번 나가다 보면 의외로 막 그렇게 안 꾸미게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랬었거든요. 편안하면서 너무 후줄근하진 않는 딱 요런 모드로 많이 입고 나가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빈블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. 배송이 정말 많이 걸렸어요. 입고 지연 문자를 제가 세 번을 받아가지고 거의 한 달을 기다려서 받은 가디건입니다. 하지만 기다린 만큼 쇼핑몰에서 보던 그 아방한 박시한 핏과 이런 빈티지한 색감 같은 게 실물로 봐도 그대로여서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이게 새 옷 특유의 공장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디자인이나 색깔은 너무 예쁘지만 배송이나 냄새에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좀 주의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세 번째 코디는 데이트 룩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좀 화사하게 꾸미고 싶을 때 입기 좋은 룩이에요. 아뜨랑스 블라우스와 팬츠 이렇게 두 개의 매치를 했고요. 이 블라우스는 이 목 부분을 리본으로 묶어서 착용을 해주는 블라우스인데 전체적으로 원단이 얇고 이렇게 시스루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앞부분에 프릴이 되게 많고 또 진주로 단추가 되어 있어서 진짜 러블리한 느낌을 팍 주고 싶을 때 입기 좋은 블라우스예요. 그리고 이 팬츠는 타 쇼핑몰 청바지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기대보다는 조금 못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허리 쪽에 밴딩이 되어 있는데 밴딩이 막 그렇게 잘 늘어나는 건 아니라서 뭐 그렇게 편한 느낌을 주는 바지는 아닙니다. 이게 다리까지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다리 부분은 또 신축성이 별로 없어가지고 허리 밴딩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편하게 입기에는 좀 애매한 느낌의 바지예요. 대신에 이렇게 워싱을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은 밝고 옆부분은 약간 어둡게 워싱이 되어 있어서 딱 입었을 때 다리가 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바지입니다. 그리고 얘는 일자 팬츠인데 흔한 느낌의 핏은 아니에요. 약간 스키니하면서 밑단만 살짝 벌어지는 느낌의 일자 핏이라서 좀 캐주얼하게 착용을 한다기보다는 이런 블라우스 같은 거랑 매치해서 청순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청바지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코디는 정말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코디하고 싶을 때 입기 좋은 룩이에요. 요 연보라색 브이넥 가디건이랑 아까 전에 그 아뜨랑스 청바지 이렇게 매치를 했는데 이 가디건은 제가 피팅하고 있는 아모르데이라는 쇼핑몰에서 제 돈 주고 구매한 상품이에요. 솔직히 퀄리티는 잘 모르겠고 그냥 얘를 딱 입었을 때부터 너무 예쁘고 얼굴에 형광등이 팍 켜진 것처럼 화사한 느낌이 들어서 얘를 눈여겨보고 있다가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탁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 얘가 컬러감이 흔한 연보라색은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핑크톤이 도는 화사한 연보라색이거든요. 그리고 이런 어깨선이나 전체적인 핏도 입었을 때 사람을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핏이에요. 저는 이런 가디건을 니트처럼 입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얘를 다 잠그고 나시 위에 바로 입어서 니트처럼 코디를 해줬고요. 이렇게 블라우스 위에 가디건을 탁 걸쳐줘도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. 짠! 이렇게 대학생 새내기 분들이 개강했을 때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여러 가지 예쁜 코디들을 소개를 해봤고요. 앞으로도 예쁜 코디 영상이나 여러 가지 패션 영상들이 많이 업로드 될 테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랑 구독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